레그토, 설마 그거 다 본 거? 지와 얘기가 왜 나오는 건데? 이건 처음 봤을 때 네가 좋아할 것 같아서. 잠깐만, 내 얘기 좀. 내가 그런 게 아닌데. 부탁이야. 누가 내 말 좀 들어줘. 지와! 레그토가 살해당했어! 부탁해! 범인을 찾아줘! 더러운 건 바로 너희다. 너희는 자기 의지 따위는 없는 쓰레기다. 눈과 귀가 있으면서도 보려고도 들으려고도 하지 않는 고기 덩어리일 뿐이야. 너희들 전부. 저 자식 지옥으로 떨어뜨려 주겠어. 너희 인간들을 전부. 쓰레기, 인간, 그 무엇이든 온갖 더러움의 종착지인 나락. 그곳은 그야말로 지옥이었다.